자, 저번 거 복습 한번 하자. 일단 비교급을 강조하는 단어가 뭐뭐가 있습니까? 비교급 강조하는 단어 뭐뭐가 있어요? 우리가 더 뭐뭐 할 때 훨씬 더 해서 훨씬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단어가 뭐 있었니?
Even.
Even, 또 much, 또 still, 잘 읽네.
Much.
A lot, far 이런 단어가 있었지? 그런 단어들은 비교급 앞에만 왔을 때 의미가 다 통일돼서 똑같은 단어의 뜻이 되는 거야. 그리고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아시죠? 자, 이번에 지금 이 비교급은 얘들아, 너네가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지만 지금 배우는 모든 문법들은 독해 해석을 위한 문법인 거야. 그것들 중에 비교급은 상당히 중요해. 지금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그냥 더 뭐뭐하다, 뭐뭐보다 더 뭐뭐하다 이거 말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하나의 구문입니다. 이건 그냥 암기야. 이건 그냥 이해 불가야. 그냥 암기입니다. 어떤 것을 해야 되냐면 얘입니다. 자, the 비교급하고 지금 여기에 콤마라고 주어 동사하고 괄호가 쳐져 있지? 그 얘기는 즉슨 들어가야 된다, 안 들어가야 된다?
안 들어가도.
안 들어가도 된다는 뜻이야. 그리고 콤마도 꼭 지켜야 되고 the 비교급 나와서 해석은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해서 완전 해석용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구문 해석으로 꼭 가셔야 됩니다. 너네가 이런 걸로 크게 영작하는 문장은 별로 할 필요는 없긴 하지만 우리는 아직까지 문법적인 이해를 위해서 영작하는 부분까지 우리가 선생님이 나중에 문제를 풀게 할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뭘 알아야 됩니까? 비교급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연습한 거야. 알겠니? 아까 비교급에 er을 붙이던지 more를 붙이던지, 그치? 자, 그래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얘들아, 이거 보세요. 아까 nervous가 무슨 뜻이었지? 긴장하는 이란 뜻이었죠. 자, 그러면 한번 해석해보자. The more nervous가 나왔고 the 비교급이 나왔고 you are the faster you speak. 해석이 어떻게 되니? 너가 더 긴장할수록 너는 더 빠르게 말을 한다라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문을 해석을 할 줄 모르면은 그냥 해석 불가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솔직히 문법적인 것보다는 그냥 구문 해석입니다. 자, 그리고 the colder the weather gets, the more people enjoy hot drinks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제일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런 게 들어가야 돼. 여기에 the more people enjoy hot drinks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의 비교급이야, 얘들아? 이 more는. 여기 the more는 Many 아니면 much였지.
Many.
원래 어떤 문장이었을까요?
Many people enjoy hot drinks.
Many people enjoy hot drinks였겠죠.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날씨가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따뜻한 음료를 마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됐습니까? 그래서 요것들은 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을 더 벌수록 우리가 이런 문장을 한번 영작을 해봅시다. 자, 이거 어떻게 할 비교급을 얘들아, 비교급이 형용사에 붙어 있는지 부사에 붙어 있는지 일단 그거를 구분을 해야 돼. 자, 내가 돈을 더 벌수록 더 많은 돈을 원한다. 어떻게 할까요, 얘들아, 영어로?
I
내가 돈을 더 벌수록, 더 벌다. 자, 그럼 이거를 만약에 그냥 찾기 힘들면 이거를 그냥 일반 문장으로 만들면 됩니다.
earn
내가 돈을 더 번다. 이렇게. 그 문장으로 일단 1번 만들면 됩니다. 어떻게 만들면 됩니까?
I
내가 돈을 더 번다. I earn
earn more money.
more money. Money라는 문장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더 많은 돈을 원한다. I want
I want more money.
more money. 자, 내가 이 예문을 든 이유는 얘들아, 비교급에 뭐가 붙어 있습니까? 명사 붙어 있죠. 얘네 둘이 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요 the more 비교급으로 the 비교급 the 비교급으로 만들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들아? 요거 통째로 같이 비교급 the 구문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니? The more money 하고 I want.
More money. I earn.
그렇지. 콤마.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니? 또 얘도 통째로 붙어있는 뒤에 명사가 있으면 무조건 같이 이사시켜줘야 돼. 어떻게 해야 돼? The more money I, 아니네, 이거는 want가 아니고 여기는 earn 그리고 여기는 want. 요런 문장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는 없는 문장이기 때문에 얘를 여기에 얘에다가 한 번 더 적어줄래, 얘들아?
저 부분이 너네가 영작할 때 제일 많이 틀리는 부분이야. 많은 친구들이 the more I want money 이런 식으로 쓰거든. 절대로 안 됩니다. 그 형용사, 비교급 만드는 형용사에 명사가 붙어 있으면 반드시 같이 이사시켜줘야 돼요.
저걸 적어요.
제일 많이 틀리는 실수하는 문제들이야, 얘들아. 그리고 비교급이 나오는 애들 중에 제일 중요한 구문이 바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이야. 되었습니까? 자, 거기 바로 밑에 지금 너네 교재에서는 바로 옆 페이지 맨 위에 주의라고 나와 있는데 얘네만 진짜 조심하면 됩니다. 선생님이 준 예는 바로 여기에서 두 번째에 해당하는 부분이거든. 자, 여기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되냐면 특히 얘들아, 비교급 만들 때 우리 more 붙는 애들 있지?
네.
그 more가 그 다른 형용사를 떼버리면 돼, 안 돼? 자, 예를 들어 그 여자가 더 아름다우면 아름다울수록 이라고 만약 얘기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 The more beautiful she gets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The more she gets beautiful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떼면 안 된다. 그게 바로 지금 첫 번째에 나와 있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비교급에 명사가 붙어 있으면은 그 명사와 절대로 떼면 안 된다. 이 바로 두 가지 주의 사항이고 너네가 제일 많이 틀리는 거야. 그래서 꼭 명심해야 돼. 알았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오늘 마지막 거.
자, 얘는 아까 거보다 덜 중요합니다. 자, 얘의 형태는 또 바로 이겁니다. 그냥 비교급 and 비교급이야. 뜻은 점점 더 뭐뭐한 혹은 점점 더 뭐뭐하게 라는 뜻으로 얘도 구문과 뜻만 알아주면 돼. 그리고 해석만 할 줄 알면 됩니다. 자, 특히 얘들아, 여기에서 두 번째 거 가주세요. The actress is getting more and more famous라고 되어 있지. 그럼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되니? 그 여배우는 되고 있다. 뭐라고? 점점 더 유명하게 되고 있다.
점점 더
이렇게 하고 있지. 자, 여기서 너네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이거 이렇게 만들면 안 된다. More famous and famous. 이렇게 만들면 돼, 안 돼?
안 돼요.
내려. 어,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이거 너네가 진짜 많이 만드는 실수 중에 하나야. 이것도. 애들한테 비교급 and 비교급을 해라고 했더니 more famous and famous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는 거야. 뭘 만들어야 돼? more를 두 번 갑니다. more and more 하고 형용사는 한 번. 오케이? 이것만 실수 안 하면 돼. 그냥 일반적인 ER이 붙는 애들은 그냥 두 개 같이 and로 연결하면 됩니다. 됐죠?
네.
자, 그리고 지금 밑에 나와 있는 이 부분까지 너네가 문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쌤이 좀 설명을 해야 돼, 얘들아. 자, 우리가 비교 상대로 올 때 보통은 기본적으로 than이 온다 그랬지? 뭐뭐보다 해서 A가 오고 그 다음에 비교급을 쓰고 than B를 쓴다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보통은 요 than이 쓰는 게 맞는데 영어에서 특히나 이거 기억해 두세요. Prefer 본 교재에 있습니다. Prefer. Prefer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야, 얘들아? Prefer 선호하다라는 뜻인데 얘가 나는 A보다 B를 더 선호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여기에서 얘는 동사 자체에 이미 비교 의미가 들어가 있죠.
선호하다.
그래서 얘를 비교급을 쓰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비교하는 요 형태가 than 형태가 아니라 바로 뭡니까? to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예문 보면 she prefers math to science 하면 뭐야? 그녀는 선호합니다. 무엇을? 과학.
과학보다 수학.
자, 수학을 선호합니다. 뭐보다? 과학보다 할 때 여기 있는 to를 than으로 쓰면 돼, 안 돼?
과학보다. 안 돼요.
절대로 안 되는 거야. 그러나 이거 하나만 더 적자, 얘들아. Would prefer 있습니다.
Would prefer이라고 해서 would가 붙는 경우가 한 번씩 있거든. 자, would가 붙게 되면 A than이 붙어야 됩니다. Would prefer A than B. Would 때문에 than이 붙는 겁니다. 하지만 뜻은 똑같아요. 나는 A를 B보다 더 선호한다라고 할 때 would가 붙으면은 than과 함께 오고 would가 안 붙으면 to와 함께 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옆 밑에 있는 채권 문제 1번, 2번 풀고 오늘 수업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쌤, 근데 clear는 뭐를 붙여야 돼요?
네가 생각해보세요. 그거 어떤 ER입니까? more입니까?
근데 ER 붙이면 발음 좀 이상한데.
발음이 문제가 아니죠. 그건 발음으로 하는 게 아닌데. 우리가 저번에 했던 것처럼 자음, 모음, 자음으로 따져주셔야 됩니다. 풀었어. 자, 1번에 얘들아 답은 뭡니까?
C.
C겠지. The water pollution이 무슨 뜻이야, 얘들아? 수질오염입니다. 수질오염. 수질오염이 어디에? 강에서 in the river에서 수질오염이 얘들아 무조건 is getting, are getting 무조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되고 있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얘네는. 자, 뭐가 되고 있다? 뒤에 비교급 and 비교급. 그래서 worse and worse. 자, 이번에는 the fresher vegetables are 나왔네. 자, 이게 어떻게 더 어떤 형태인지 알 수 있느냐 하면 the가 붙어 있고요. ER 비교급이 나와 있고요. 여기에 주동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무조건 뭐야? The 비교급 그리고 콤마 the 비교급 문장이지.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어?
점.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그럼 뭡니까? 야채가 더 신선할수록. 자, 여기에 지금 주동이 나왔네. 그러면 뭐가 들어가면 돼? the 비교급 봐야 되지. The good, the better, the best. 뭐야?
Better.
The better이 와야 되겠죠? 그래서 맛이 더 낫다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체크업 2번에 1번에 하늘이 더 맑을수록 얘들아, 비교급이 어디에 붙어 있어? 더 맑다가 오는 거지. 맑은. 자, 맑은이 여기 있는 단어에서 clear입니다. 자, clear는 비교급 어떻게 만들까요? 보세요. 자음, 모음, 자음 한 세트지? 그러니까 뭐야? 무조건 ER이죠. 그러면 뭐 하늘이, 자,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할수록 우리가 뭐야? The clearer the sky is. 하늘이 이럴수록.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
More.
자, 더 많은 별이면 더 많은 무조건 뭐니 얘들아? The more죠. More 다음에 뭐가 붙어 있어?
Stars.
Stars가 붙어 있습니다. 떼면 안 됩니다. 그러면 the more stars we can see. 됐어? 그 다음 이번에는 롤러코스터가 더 높이 올라갈수록 했습니다. 자, 여기에 뭐가 와야 되니? 더 높이, 더 높이니까 얘들아, 높이. High의 뜻이 뭡니까?
높은.
High는 형용사와 부사의 형태가 같은 단어입니다. 높은도 되고요. 높이, 높게라는 부사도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The higher. The higher the roller coaster went up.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니?
More.
자, 우리는 더 많이 무서워졌다. The more scared.
More.
그 다음에 우리는 we
We because 밑에 있어요.
아, 이거만. We became. 자, 그 다음에 3번에는 얘들아, 건강한 식단의 중요성이 점점 더, 이거 뭐야? 비교급 and 비교급이죠. 점점 더 커지고 있다. Big입니다. Big의 비교급은 뭐야?
Bigger.
자음 모음 자음 똑 떨어지는 거랬지. 그러면 반드시 G를 한 번 더 붙이는 거지. Getting bigger and bigger. 됐나요? 거기 좀 쳐줄래? 책 덮지 말고.